어이, 비켜! 이제부터 이 몸이 시작할 거니까. 어디 뭐가 들었나 한번 볼까? 맛이 좀 비릴 것 같은데. 이제 좀 달려볼까? 이제부터 전설을 만들러 가볼까? 타! 어딜 도망가려고? 자, 간다. 받아보라고. 한 놈만 걸려라. 잡히는 대로 그냥 뜯어먹어야겠군. 아무도 이 몸의 질주를 막을 순 없다. 맘에 드는군. 기꺼이 채취해드리지. 이 매그너스가 간다. 다들 두려움에 떨어라. 자, 간다. 받아보라고. 뭐, 걸리는 놈이 멍청한 거지. 한 주먹거리도 안 되겠구만.